섹터별로 이렇게 봤을 때 이익 추정치들이 이렇게 계속 이전보다 상향 조정되는 그런 섹터들은 좀 특이하게 어떤 섹터들이 좀 있을 수 있을까요?
이번 삼 분기 실적 발표를 보게 되면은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삼십일 퍼센트가량 네, 증가를 하면서 굉장히 큰 실적 신장세를 보였고요.
어, 많이 늘었네요. 예. 예, 예. 그 실적의 내용들을 살펴보는 사이트가 팩셋이라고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네네.
자료를 좀 얻을 수 있는 방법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한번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아,
글로벌 시장의 주요 이슈들을 점검해드리는 미래에셋대우 글로벌 이슈 체크 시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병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윤재영 연구위원과 함께 글로벌 이슈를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그 오늘 다뤄볼 내용은 이제 삼 분기 실적 시즌과 관련해서 뭐 미국 기업들의 실적과 관련된 내용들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국내 기업 같은 경우는 십일월 십오일까지 실적 마감일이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십오일이 일요일이어서 십육일까지 이제 삼 분기 실적이 다 마감이 된 상태인데, 미국 기업들 같은 경우는 아직 이제 실적이 계속 발표되고 있는 상황인데, 실적과 관련된 부분들 데이터를 뽑으실 때 그 어떤 쪽 부분에서 자료를 참고해서 데이터를 뽑으시는 건가요?
블룸버그처럼 이제 전용 단말기를 통해서 데이터들을 받는 경우들도 있지만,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FactSet의 Earnings Insight를 보게 되면은 어떤 S&P500 기업들의 어떤 전체적인 실적 동향들을 무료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네네. 보통 사이트를 들어가게 되면은 다 유료 서비스들이 많은데, 그거는 유료가 아니라 무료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개별 기업의 어떤 세부적인 데이터라든가 이런 것들은 유료로 제공이 되지만, FactSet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동향들은 주간 단위로 무료로 이렇게 자료를 만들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네. 예. 그러면은 이제 미국 S&P 오백 기업들의 어떤 실적 발표 동향을 한번 좀 살펴볼 텐데요. 지금까지 발표된 기업들의 동향 부분들 한번 좀 전체적으로 한번 좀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
가장 최근 발표된 자료는 십일월 십삼일 매주 금요일 날 발표를 하고 있고요.
네. 네.
십삼 일 발표된 자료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S&P 오백, 오백 개 기업 중에서 전체 이제 구십이 퍼센트 정도가 실적 발표를 완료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팔십사 퍼센트 기업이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 기준에서는 서프라이즈를 낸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칠십팔 퍼센트 기업은 매출에서 서프라이즈를 낸 상태고요.
보통 이제 지금 말씀하신 게 이제 뭐 서프라이즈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서프라이즈라고 하면은 실제 예상치보다 얼마 이상 더 좋게 나와야지 서프라이즈라는 그런 표현을 쓰는 건가요?
대략적으로 컨센서스가 존재를 하게 되고, 컨센서스 대비해서 오 퍼센트 내외 정도를 넘어가게 되면은 추정치보다는 잘 나왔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팩셋에서 발표되는 최근 나온 자료 중에 어떤 주요 내용을 좀 소개시켜 줄 만한 내용들이 있나요?
전반적으로 뭐 서프라이즈라든가 이런 것들은 좀 가-, 아직까지는 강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S&P 오백 기업의 전체적인 이피에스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마이너스 칠 점 일 퍼센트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
크게 이제 두 가지 측면에서 자료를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첫 번째는 절대적인 수치 측면에서 작년보다 혹은 이제 비교 기간보다 좋아졌는지 나빠졌는지, 물론 이 경우에는 마이너스 칠 점 일을 기록을 했기 때문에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감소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네. 네.
이 자료가 매 주마다 시계열로 나오다 보니까 전주에 비해서 개선이 됐는지 혹은 나빠졌는지를 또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네.
직전 자료들을 좀 살펴보게 되면은 시월 삼십일 같은 경우 마이너스 구 점 팔 퍼센트 정도였는데 지난주에는 마이너스 칠 점 오 퍼센트였다가 바로 지난 이제 십일월 십삼일 날 발표된 자료에서는 마이너스 칠 점 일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실적이 감소를 했지만 지지난주나 지난주에 대비해서는 실적 추정치가 점점 개선되고 있다라고 봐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실적 추정치가 아무래도 이제 빠른 속도로 회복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렇게 정의를 해주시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그동안 코로나 사태 이후로 억눌려 왔던 그런 부분들도 물론 있을 수 있겠고, 미국의 대선이라는 불확실성이 작용을 해서 실적 전망을 하는 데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부담 요인으로 작용을 했는데, 미국 대선이라는 불확실성이 일단 제거가 됐고, 코로나의 경우도 백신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이제 그런 부분이 반영된다라고 하면은 이익 전망치라는 그런 부분들은 계속 상향 조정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방금 말씀 주신 내용들을 반영해서 또 수치들도 좀 빠르게 올라오고 있고요.
예, 예.
중간에 대선 부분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조금만 내용을 덧붙이자면은 FactSet Earnings Insight에서는 매주마다 Topic of the Week라는 타이틀로 그 주의 특이사항이라든가 관심 있게 볼만한 주제들을 정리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대선 이슈가 있다 보니까 지난 십삼 일 자료나 혹은 그 직전 육 일 자료 모두 선거 관련된 내용들이 주를 이뤘었는데 육 일 날 자료에서는 실적 발표에서 선거 관련된 내용들을 언급한 기업들이 얼마나 되냐, 이천십육 년도 대선 대비해서 이천이십 년도에 그 실적 발표에서 선거를 언급한 기업의 비율이 삼십 퍼센트 넘게 증가를 했었고요.
네. 음, 음.
어떤 기업들이 주로 실적 발표에서 언급을 했냐 살펴봤더니 정부 정책에 영향을 많이 받는 금융이라든가 혹은 유틸리티 쪽에서 언급을 많이 했다라고 합니다.
결국 그럼 대선이라는 그런 부분들이 이게 전망치에 상당히 영향을 많이 미쳤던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특히나 금융이라든가 유틸리티 쪽 씨이오들이 발언한 내용들을 정리한 걸 보면은 바이든 정부와 관련해서는 세금 관련된 이슈를 굉장히 얘기를 많이 했더라고요. 바이든 대통령이 당선되게 되면은 조금 보수적으로 정책을 펼칠 수도 있겠다, 그런 추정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지난 십삼 일 날 발표됐던 자료들을 보게 되면은 선거 전후로 해서 실적 발표와 어떤 주가 움직임의 어떤 차이를 좀 비교를 해놓은 데이터도 같이 있었습니다.
네.
실적 발표 전후 이 일, 그러니까 총 사 거래일의 어떤 주가 변동을 비교한 자료였는데 선거 직전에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발표한 기업들도 주가가 평균적으로 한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오히려 하락을 했는데 선거가 끝나고 나니까 대략 평균적으로 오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더라.
네.
실적이 잘 나온다고 하더라도 선거 직전에는 어떤 그 심리적인 이슈 때문에 주가가 못 움직였다라고 하면은 선거가 끝나고 나서 특히나 민주당이 모든 걸 차지하는 블루 웨이브 가능성이 조금은 낮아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그런 투심이 조금은 이제 강화됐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결국 이제 불확실성이 제거가 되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주가에도 또 영향을 미치는 그런 상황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영, 예. 네, 맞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수혜를 입는 업종이 분명히 있을 수 있겠고요. 또 피해 업종도 분명히 있을 수 있겠는데, 그런 부분의 편차가 상당히 좀 심한 부분들을 그냥 다 뭉뚱그려서 합치게 되면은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편차가 심한 그런 부분들이 극명하게 나타날 텐데, 좀 좋아지는 그런 부분하고 좀 나빠지는 그런 부분들을 좀 업종별로 좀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표를 보시게 되면은 서프라이즈 비율이 가장 높게 나타나는 게 자유소비재, 에너지, 산업재 요 정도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유소비재 같은 경우는 온라인 상에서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들의 어떤 서프라이즈 비율이 굉장히 높게 나타난 걸로 나타나고 있고, 에너지 같은 경우는 실적 추정치를 굉장히 낮게 잡은 게 오히려 서프라이즈 비율을 높게 나타나는 결과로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 실적이 나온 부분들 판단을 했을 때 이전에 전망치가 워낙 낮았던 부분들이 이제 서프라이즈로 연결된 그런 부분들이 좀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오히려 그런 부분들은 서프라이즈라고 하더라도 의미는 그렇게 크진 않겠네요.
물론 실제 실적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의미는 좀 낮아질 수도 있겠지만, 결국 이제 주가라는 게 장래의 어떤 실적에 대한 기대감 내지는 희망 이런 것들을 좀 반영을 하는 것이다 보니 실적 추정치를 굉장히 낮게 잡았는데 그걸 반영해서 주가도 많이 빠졌는데 오히려 생각했던 것보다 덜 깨졌다.
네. 네. 음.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반등의 측면에서도 어떻게 보면 이제 기회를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섹터별로 이렇게 봤을 때 이익 추정치들이 이렇게 계속 이전보다 상향 조정되는 그런 섹터들은 좀 특이하게 어떤 섹터들이 좀 있을 수 있을까요?
좀 가장 특이하게 좀 보실 수 있을 만한 섹터가 자유소비재. 여기는 뭐 온라인 관련된 기업들이라든가 그런 기업들이 좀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로 또 추정치 높아지고 있는 섹터가 헬스케어 쪽.
헬스케어 쪽이요.
네, 더군다나 이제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코비드 십구를 거치면서 일종의 좀 장기 트렌드의 하나로 자리 잡을 수가 있다 보니까 추정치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 우리가 시장을 바라볼 때 그 실적과 관련한 부분들을 보게 되면은 피이알이라는 그런 부분들을 고려를 많이 해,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아무래도 이전 그 실적하고 지금 실적을 비교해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낮은 수준이고 지수는 또 상대적으로 많이 올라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피이알이 상당히 좀 고평가되어 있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한 논란이 있는 상황인데, 피이알로 본 시장의 어떤 흐름은 좀 어떤 식으로 좀 나타나고 있나요?
시장 전체적인 피이알 먼저 좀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에스앤피 오백의 십이개월 선행 피이알 같은 경우는 이십일 점 육 배 정도 됩니다.
네.
근데 이게 오 년 평균이 십칠 점 삼 배 정도 되고 십 년 평균이 십오 점 육 배 정도예요.
네.
그러면은 방금 말씀 주신 것처럼 굉장히 좀 괴리는 크게 나타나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것도 이제 또 지난 자료들이랑 비교하면은 그 괴리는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는 거.
네.
지금 보시게 되면은 과거 십 년의 어떤 십이 개월 선행 수치들이 나오고 있는데 삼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어떤 실적 추정치 이피에스 자체는 굉장히 좀 빠르게 올라오고 있는 상태고요. 섹터별로 다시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자유소비재 섹터가 지금 평균적인 피이알이 삼십이 점 구 배 정도 됩니다.
네.
굉장히 높은 수치고 오 년 평균 내지는 십 년 평균 대비해서도 높은 정도입니다. 아까 이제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선은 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자유소비재 예를 들어서 계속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난 자료에서는 평균 피이알이 삼십삼 배 정도 됐습니다.
네.
그러던 게 이번에는 삼십이 배로 조금은 이제 좀 낮아진 상태고 오 년 평균이라든가 십 년 평균 각각 객과 대비해서도 조금씩은 지금 축소되고 있는 그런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결국에는 이익 전망치들이 계속 상향 조정되면서 피이알, 지금 상황으로는 좀 고평가되어 있다라는 그런 논란을 잠재울 수는 없는 상황이지만은 이익 전망치들이 계속 상향 조정되고 있어서 피이알도 계속 낮아지고 있는 그런 추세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이번 어닝스 인사이트와 관련해서 좀 종합적으로 에스앤피 오백 관련한 부분에 대한 실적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한번 해주시죠.
네, 맞습니다. 전반적인 저의 평가는 현재 에스앤피 오백 내지는 각 섹터별의 어떤 valuation이 싸다라고 하게 되면은 요거는 거짓말인 것 같아요.
네.
비싼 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지만 실제적인 실적은 꾸준하게 삼월 이후 저점을 찍고 꾸준하게 올라오면서 valuation은 점점 좁혀지고 있다.
네. 네.
그리고 대략적인 최근에 어떤 문제가 됐던 선거라든가 그런 이슈들이 종료된 국면에서 실질적인 실적이 계속해서 올라온다라고 하면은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에 좀 더 불을 붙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일단은 실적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지고 있는 부분들, 뭐 결국엔 주식시장이라는 부분들이 당장의 실적보다는 또 미래의 실적 부분도 반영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반영된다라고 하면은 valuation이라는 그런 부분들이 꼭 고평가되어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그런 부분인 것 같은데, 문제는 지금 실적들이 계속 상향 조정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코로나 백신과 관련한 부분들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면서 이제 조만간 백신이 상용화될 가능성이 있는 것처럼 언론에서 많이 좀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게 실질적으로 상용화 되려면은 그래도 이제 내년 상반기 이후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코로나 사태가 지금 상당히 좀 빠른 속도로 지금 확산이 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어서 오히려 사 분기 실적에 대한 전망치들은 그런 부분을 감안하면 또 낮아질 수 있는 개연성도 충분히 있는 상황 아닌가 싶은데요. 사 분기와 관련된 부분에 대한 전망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이번 이 분기 그리고 삼 분기까지는 일 분기 어떤 급락했던 거에 대한 어떤 정상화 과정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사 분기는 전망치가 조금은 이제 둔화되는 것도 일정 부분 사실일 것 같습니다. 확진자가 이제 삼 분기 이후 또 급증을 했다 보니까 사 분기에는 다시 체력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십일월 십삼일 현재까지 가이던스를 제출했던 기업들 대부분이 그래도 긍정적인 가이던스를 제출했다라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마이너스 칠 점 일 정도까지 줄어들 것이라고 전망이 됐던 전년 동기 대비 이피에스 추정치 사 분기에는 대략 두 자릿수대로 아직까지는 좀 재조정을 거쳤다가 다시금 좀 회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자료상으로는 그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나올 자료들도 계속 점검해서 업데이트해 주시겠지만은 코로나 사태와 관련한 부분에 대한 것들이 또 시장에 반영되는 그런 상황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익 추정치에 대한 부분들은 변동성이 또 상당히 좀 크게 나타날 수 있는 개연성은 충분히 있는 상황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까지 발표된 기업들 중에서 눈여겨볼 만한 기업들의 어떤 발표된 실적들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번 좀 얘기해 주실 부분들이 있으면 한번 좀 말씀 한번 해주시죠.
미국 대표 기업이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이번 COVID 사태를 거치면서 굉장히 좀 수혜를 많이 입은 기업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삼 분기 실적 발표를 보게 되면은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삼십일 퍼센트가량 네, 증가를 하면서 굉장히 큰 실적 신장세를 보였고요.
어, 많이 늘었네요. 예. 예, 예.
반대로 코비드 십구의 대표적인 피해주인 디즈니 같은 경우는 최근에 실적 발표한 걸 보게 되면은 적자 전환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사람들이 영화관에 가서 영화도 봐야 되고 놀이동산 가서 막 즐기면서 돈을 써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적자 전환을 하게 됐죠.
다른 기업들은 또 있습니까?
또 한 가지 기업 좀 말씀드리게 되면은 이제 페이스북 같은 경우도 최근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사람들이 다들 이제 뭐 페이스북이라든가 뭐 인스타그램이라든가 이런 에스엔에스를 활용을 많이 하다 보니까 월간 이용자 수, 일간 이용자 수, 활성 이용자 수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컨센서스 전년 동기 대비 수치들을 다 상회하는 실적을 최근에 보였습니다.
음, 음. 결국 이제 코로나 사태가 산업별, 기업별로 이익의 편차 부분을 상당히 많은 부분을 좌우하면서 희비를 엇갈리게 하는 모양을 나타내네요. 지금까지 이제 실적과 관련된 부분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실적의 내용들을 살펴보는 사이트가 팩셋이라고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네네.
그 유료 사이트면은 투자자들이 접근하기 상당히 좀 어려운 사이트지만은 무료 사이트라고 하면은 투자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아, 그런 사이트니까 자료를 좀 얻을 수 있는 방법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한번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아, 네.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FactSet Earnings Insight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첫 화면에 바로 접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사이트 들어가시게 되면은 대략 자료 분량도 굉장히 많아요. 이삼십 페이지가 넘는 자료들이 매주 새롭게 업데이트 돼가지고 제공이 되고 있고요.
예.
물론 이제 이런 집계라는 그 특성상 사후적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은 실적 추정치가 계속 상향되고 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못 움직이고 있는 뭐 섹터라든가 내지는 과거 평균 대비해서 지나치게 뭔가 valuation이 높아졌다라든가 이런 것들, 우리가 쉽게 만들 수 없는 그런 데이터들로 시장을 좀 살펴볼 수 있게 해준다는 점에서 매주마다 한 번씩 챙겨보실 만한 사이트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투자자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좀 활용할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사이트겠네요.
영어로 물론 돼 있다 보니까 이제 눈엔 바로는 안 들어오실 수도 있겠지만 주요 숫자들은 굉장히 좀 깔끔하게 또 따로 정리를 해뒀습니다.
예, 예.
손쉽게 보실 수 있는 사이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글로벌 주식 컨설팅 팀의 윤재용 선임 연구위원과 함께 S&P 오백 기업의 실적과 관련된 내용들을 살펴봤습니다. 아마 실적과 관련된 내용들은 계속 업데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글로벌 이슈를 갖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